와, 짱이다.
야, 사진 봐, 사진. 아, 이거 장난 아닌데?
오.
It's very good.
되게 잘 나왔다. 아, 이거 너무 이쁘다. 저 주시면 안 돼요? 조금만 더 있다가 이거.
Wow.
Great, it's very nice. 와, 이거 화질 진짜 좋다. 화질 봐. 엄청 좋아.
So cool. This is really awesome.
우와, 우와, 야, 비터치야.
우와, 잘 나왔다. 화질 짱이다. 진짜 좋다. 우와, 진짜 좋다.
See, I'd rather die.
화면도 되게 크고 되게 좋잖아.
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 깔끔한 거 같아. 오, 화질 진짜 좋다.
야, 화질 진짜 좋다. 셀카 화질이 아니야.
와, 야, 진짜 화질 좋아.
네?
뒤에서 어떻게
어떻게 한 거야?
우와, 이거 괜찮은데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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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거 확대된다.
와, 확대도 돼. 안 깨져, 안 깨져, 화면이. 어, 이게 넘어가는데?
우와. 우와. 이거 뭐야? 오, 되게 신기해.
이거 손만 대는데 그냥 넘어가. 완전 편하겠다, 이거 앞에 화면 보고 할 때.
아, 이렇게 한 손을 할 수 있게끔? 어, 신기하다.
확대도 돼. 확대했는데 안 깨지네, 하나도?
오, 잘 나왔어. 대박.
와, 화질 진짜 좋다.
어때? 어때? 괜찮은 것 같은데?
완전 크다. 내 거랑 완전 비교돼. 어떡해.
얇다, 그리고 또.
되게 얇다.
이게 몇 인치예요, 이거?